지금 이 영상을 누른 순간 아마도 당신은 요즘 아침마다 반복되는 낯선 변화를 마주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전에는 잠에서 깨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몸이 반응했고 별다른 생각 없이도 스스로 아직 괜찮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익숙한 신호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눈은 떠지는데 아래쪽은 조용하고 중요한 순간이 다가와도 마음과 몸이 따로 움직이는 듯한 어색함이 생깁니다. 머리는 준비됐다고 말하는데 정작 몸은 아무런 답을 하지 않으니 당황스럽고 불안해지기 마련입니다. 병원에 가보자니 민망하고 약을 쓰자니 꺼림칙하고 혹시 나만 이런가 싶지만 실제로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남성의 상당수가 강직이 충분하지 않다고 느끼고 있으며 누구에게나 자연스럽게 찾아올 수 있는 변화입니다. 그렇다면 더 놀라운 사실을 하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변화가 단 한 잔으로 달라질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것도 약이나 주사, 특별한 처방 없이 가능하다면 말입니다. 실제로 집안에서 쉽게 준비할 수 있는 아주 단순한 음료 하나로 단 하루만 해도 몸의 활력이 되살아나는 사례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한 남성은 몇 년 동안 매일 아침 자신감을 잃어가다 우연히 시작한 한 잔 덕분에 일주일 만에 완전히 달라진 변화를 경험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가 한 행동은 오직 그 음료를 꾸준히 마신 것뿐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장 의심하는 건 정말 이렇게 빨리 변할 수 있나? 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은 허황된 광고가 아니라 신체의 메커니즘과 맞닿아 있는 과학적인 원리입니다. 핵심은 혈류와 일산화질소입니다. 남성의 신체 반응은 단순한 근육의 움직임이 아니라 해면체라는 조직에 얼마나 많은 피가 얼마나 빠르게 모이느냐에 따라 결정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서서히 좁아지고 탄력도 떨어지며 결국 충분한 혈당이 흐르지 않아 원하는 만큼의 강도가 나오지 않는 상황이 생깁니다. 여기서 전환점이 등장합니다. 바로 일산화질소, nitric oxide라는 물질입니다. 이 물질은 혈관을 자연스럽게 확장시키는 스위치 역할을 하며 혈류가 빠르고 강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이 물질의 생성량이 크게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야기하는 음료 안에는 이 일산화질소 생성을 급격하게 끌어올리는 성분, 즉 시트룰린 항산화, 물질 폴리페놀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이 성분들이 액체 형태일 때 훨씬 빠르게 흡수된다는 사실입니다. 입에 닿는 순간부터 흡수가 시작되고 몇 분 만에 혈액을 따라 온몸으로 전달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핵심은 이 음료가 약처럼 억지로 반응을 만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원래 당신 몸이 가지고 있던 기능을 자연스럽게 깨우는 방식이기 때문에 부담이 없고 체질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단 일 분 만의 변화가 가능하다는 이야기가 과장이 아닌 과학적 근거로 설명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그럼 그 음료가 뭔가? 라는 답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비싸지도 않습니다. 어떤 특별한 제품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부엌에서도 바로 만들 수 있는 자연식품들입니다. 이 한 잔이 다시 자신감을 되찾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질문, 바로 그 음료가 무엇인지에 대한 답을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사실 이 음료들은 특별하거나 구하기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약국에서 비싼 보조제를 찾을 필요도 없고 정체불명의 캡슐을 삼킬 이유도 없습니다. 대부분의 재료는 이미 일상 속에서 접하고 있고 마트나 온라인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자연식품들입니다. 중요한 건 각각이 가진 성분이 혈류를 개선하고 일산화질소 생성을 돕는 데 효과적이라는 점이며 꾸준히 마실수록 몸이 원래 가지고 있던 기능이 서서히 깨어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 음료는 석류 주스입니다. 흔히 석류는 여성에게 좋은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남성의 혈류 개선에도 매우 강력한 역할을 합니다. 여러 임상 연구에서 석류 주스를 꾸준히 섭취한 남성들이 해면체 혈류량이 눈에 띄게 증가했고 아침 반응이나 지속시간에서도 긍정적인 변화를 보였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석류에는 폴리페놀과 비타민씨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혈관을 부드럽게 해주고 혈액을 더 맑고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자연적인 방식으로 혈관을 관리하고 싶다면 석류 주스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두 번째는 샐러리 사과 혼합 주스입니다. 샐러리라는 재료 때문에 예상 밖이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샐러리는 남성 호르몬 균형을 서포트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사과는 혈당 안정과 심혈관 기능 향상에 좋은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함께 갈아 마시면 혈류 순환을 촉진하고 몸 전체의 컨디션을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신선하게 갈아서 마시면 흡수가 매우 빠르기 때문에 일 분 내로 몸이 반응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세 번째는 비트 주스입니다. 비트는 해외에서 천연혈관 확장제라고 불릴 정도로 혈류 개선 효과가 뛰어난 식품입니다. 비트에 들어있는 질산염은 체내에서 일산화질소로 전환되어 혈관을 확장시키며 혈액이 더 빠르고 강하게 움직이도록 돕습니다. 어떤 연구에서는 비트 주스를 마신 후 몇 분 만에 혈류 흐름이 크게 증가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맛이 달콤하면서도 부담이 적기 때문에 아침 공복에 마셔도 좋습니다. 이 세 가지 음료의 공통점은 자연식품이라는 점입니다. 인위적인 성분이 아니라 몸이 원래 가지고 있는 시스템을 부드럽게 깨우는 역할을 하며 규칙적으로 섭취할수록 몸의 리듬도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그래서 매일 마셔도 부담이 없고 오히려 꾸준함이 큰 변화의 열쇠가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진실이 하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료라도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효과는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한 잔을 마셨다는 이유만으로 누구나 같은 결과를 느끼는 것은 아니며 타이밍, 상태, 흡수 환경이 모두 맞아떨어져야 몸이 온전히 반응합니다. 결국 가장 큰 차이를 만드는 건 재료가 아니라 마시는 방법과 습관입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또 하나의 핵심, 바로 이 음료를 언제 마셔야 가장 효과가 강하게 나타나는가라는 부분을 살펴볼 차례입니다. 실제로 동일한 음료를 마셔도 어떤 사람은 큰 변화를 느끼고 어떤 사람은 전혀 체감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음료는 입에 들어가는 순간부터 흡수가 시작되지만 몸이 가장 활발하게 반응하는 시간대와 흡수 환경은 사람마다 크게 좌우됩니다. 그래서 타이밍을 정확하게 맞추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히 한 잔을 마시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고 몸이 가장 잘 받아들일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우선 음료를 섭취한 뒤 성분이 혈류를 따라 퍼지는 데에는 평균적으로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따라서 중요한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다면 최소 십오 분 전, 이상적으로는 삼십 분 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시간이 지나면 혈류는 충분히 올라오고 몸은 자연스럽게 더 활기 있게 반응할 환경을 갖추게 됩니다. 평소보다 더 빠른 변화를 기대한다면 이 시간 조절이 생각보다 큰 차이를 만들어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요소는 공복 상태입니다. 식사 후에 음료를 마시면 소화기관으로 혈액이 집중되면서 음료 속 성분이 빠르게 흡수되지 않습니다. 이는 혈류가 원하는 방향으로 흐르지 못하게 하는 가장 흔한 이유 중 하나입니다. 따라서 아침 기상 직후 또는 식사 후 최소 두 시간이 지난 시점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몸이 가볍고 부담이 없는 상태에서 마셔야 혈류 개선 효과가 빨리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부분이 바로 온도입니다. 너무 차가운 음료는 일시적으로 위장을 자극하고 천을 떨어뜨리며 혈관을 순간적으로 수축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음료의 목적과 정반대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반대로 너무 뜨거운 음료 또한 흡수를 방해할 수 있기 때문에 실온 또는 미지근한 정도가 가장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석류 주스나 샐러리 사과 혼합 주스는 상온 그대로 마시는 것이 좋고 비트 주스는 살짝 따뜻하게 데워 마셔도 무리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양 조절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으면 많이 마실수록 더 좋다고 생각하지만 음료도 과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과하게 마시면 복부 팽만감이 생겨 혈류가 소화기관으로 몰리며 오히려 몸의 반응이 둔해질 수 있습니다. 하루 한 컵, 약 이백에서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면 충분합니다. 적절한 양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안정적인 방법입니다. 여기까지 살펴본 내용을 종합해보면 아무리 좋은 음료라도 타이밍, 상태, 양 조절이 맞지 않으면 효과가 반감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를 정확히 지킨다면 단 한 잔으로도 몸의 반응이 달라질 수 있으며 지속적으로 실천할수록 몸의 자연 기능이 점점 되살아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더 남습니다. 아무리 술을 잘 마셔도 어떤 사람들의 몸은 왜 전혀 반응하지 않을까요?
실제로 매우 흔한 세 가지 실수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자신도 모르게 이를 반복하여 자신의 신체 기능을 손상시켜 왔습니다. 지금까지 음료의 종류와 타이밍을 살펴보았다면 이제 정말 중요한 진실 하나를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좋은 음료를 꾸준히 마셨는데도 아무 변화가 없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이유는 복잡하거나 특별한 문제가 아니라 대부분이 아주 흔하게 저지르는 몇 가지 실수 때문입니다. 이 실수들은 몸의 반응을 조용히 그리고 꾸준히 약하게 만들었고 결국 원하는 순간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세 가지 실수는 누구나 피할 수 있고 지금부터 알고만 있어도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실수는 욕심에서 시작되는 과다 섭취입니다. 한 잔을 마시니 뭔가 좋은 것 같아서 두 잔, 세 잔으로 늘리는 경우가 흔합니다. 하지만 음료도 결국 음식입니다. 지나치게 많이 마시면 위가 팽창하며 몸은 즉시 소화 모드로 전환됩니다. 그러면 혈액은 자연스럽게 소화기관으로 몰리고 정작 필요한 곳에는 충분히 도달하지 못합니다. 배가 더부룩해지면 복부 압력이 높아져 혈류 흐름이 원활하지 못해지고 결과적으로 몸의 반응 역시 크게 떨어집니다. 하루 이백에서 이백오십 밀리리터 이상은 절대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방해가 됩니다. 두 번째 실수는 술과 함께 음료를 마시는 행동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중요한 날 분위기를 높이고 싶다며 술을 곁들입니다. 처음엔 약간 혈관이 풀리는 것 같아 기분이 나아 보일 수 있지만 실제로 술은 중추신경을 둔감하게 만들고 몸이 반응해야 할 신호를 차단합니다. 특히 당분이 많은 술은 혈당을 빠르게 올려 혈액이 전신으로 흩어져야 해서 중요한 곳에 충분히 모이지 못합니다. 결과적으로 마음은 준비되어도 몸은 조용한 상태가 되고 이는 술이 만들어낸 가장 대표적인 방해 요소입니다. 음료의 효과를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술과 함께하는 조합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세 번째이자 가장 많은 분들이 무심코 저지르는 실수는 너무 빨리 포기하는 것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굳어있는 혈관이 하루, 이틀 음료를 마셨다고 갑자기 되살아날 수는 없습니다. 변화는 천천히, 하지만 꾸준히 쌓일 때 시작됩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며칠 동안 아무 변화가 없다고 판단하면 바로 중단해버립니다. 사실 이 시점은 몸 내부에서 변화가 막 시작되려는 시기입니다. 혈류가 조금씩 흐르기 시작하고 몸이 새로운 자극을 이게 자주 오는 패턴이구나 라고 인식해야 비로소 반응 체계가 깨어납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바로 그 앞에서 멈춰버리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실수는 결코 사소한 문제가 아닙니다. 몸의 기능은 예민하고 섬세하게 맞물려 있기 때문에 작은 방해 하나에도 즉시 영향을 받습니다. 좋은 음료도 정확한 성분도 이 실수들 앞에서는 아무 힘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말하면 이 세 가지만 제대로 피하면 지금까지 느끼지 못했던 변화가 얼마든지 다시 찾아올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 단순히 술을 마시는 것이 아니라 몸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는 일상적인 습관을 기르는 것입니다. 사실 그 엄청난 이점을 고려하면 이는 확실한 경쟁력입니다. 지금까지 음료의 원리와 흔한 실수를 살펴봤다면 이제는 이 원리들을 실제로 적용해 삶이 바뀐 사람들의 이야기를 볼 차례입니다. 누구나 비슷한 고민을 갖지만 모두가 같은 변화를 경험하는 것은 아닙니다. 변화는 결국 올바른 방법을 꾸준히 실천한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그 중에서도 한 사례는 많은 이들에게 용기를 줄 만큼 상징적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한 남성은 은퇴 후 여유로운 일상을 보냈습니다. 아내와 산책을 하고 조용한 시간을 보내며 겉으로 보기엔 평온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작은 좌절이 반복되고 있었습니다. 예전 같지 않은 몸의 변화가 오래 이어지자 자신감은 점점 사라졌고 어느 순간부터는 아내가 먼저 손을 잡아줘도 괜히 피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스스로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속으로는 답답함과 당혹감이 쌓여만 갔습니다. 중요한 날에도 몸이 반응하지 않자 그는 한참 동안 거울 앞에서 자신을 바라보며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지 끝없이 고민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우연히 자연 음료와 생활 습관으로 회복했다는 정보를 접했고 반신반의하면서도 한번 시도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하루 한 잔씩 석류 주스를 마셨고 식사 후 최소 두 시간이 지난 시점에 꾸준하게 실천했습니다. 처음 며칠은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정확히 오 일쯤 지났을 때 그는 아침에 자리에서 일어나는 순간 미묘하게 몸의 느낌이 달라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자연스러운 활기가 다시 찾아온 것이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던 어느 날 그는 아내와 눈이 마주쳤고 그날 그는 오래전 잊고 지냈던 자신감을 되찾았다고 말합니다. 내가 아직 살아있었구나. 그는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몸이 완전히 변했다기보다 잃어버렸던 신호가 다시 깨어나고 있다는 느낌이 그에게 큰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는 그때부터 자연 음료를 일시적인 해결책이 아니라 습관으로 만들기로 결심했습니다. 현재 그는 주 삼 회 석류 주스를 마시고 격일로 비트 주스를 섭취하며 주말에는 샐러리 사과 스무디까지 챙겨 마십니다. 그는 말했다고 합니다. 그 한 잔이 나를 다시 나답게 만들어줬다. 그의 변화는 단순히 음료 때문만이 아니라 정확한 방법, 올바른 타이밍, 꾸준함이라는 세 가지 조건이 맞아떨어졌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례는 단지 한 사람의 회복 경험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따라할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을 보여줍니다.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반응하지만 그 반응을 유지하려면 반복이 필요합니다.
오랫동안 조용히 줄어든 혈류는 하루 만에 회복되기 어렵지만 며칠만 꾸준히 자극을 주면 몸은 점차 패턴을 기억합니다. 자연식품이 가진 힘은 서서히 누적되면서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고 몸의 흐름을 원래 상태로 되돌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의 이야기가 주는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변화는 가능하다. 다만 올바른 방법과 꾸준함이 필요할 뿐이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 시작이 거창할 필요도 없다는 것입니다. 단 한 잔의 음료, 하루 몇 분의 습관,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인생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는 단순히 음료를 마시는 단계를 넘어 몸 전체의 흐름을 되살리는 실제 생활 루틴으로 이어갈 차례입니다. 자연식품의 힘은 분명하지만 그것을 더 강하게 만들고 오래 유지시키는 것은 결국 생활 습관입니다. 오랫동안 조용히 약해진 혈관은 하루 만에 달라지지 않지만 일상 속 작은 변화 몇 가지를 더하면 몸은 훨씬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회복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사실 하나는 몸의 반응은 단순한 근육 문제가 아니라 자신감 순환 습관이 만든 결과물이라는 점입니다. 먼저 기본이 되는 것은 규칙적인 음료 섭취입니다. 하루 한 잔, 주 삼, 사 회 일정한 시간에 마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아침 기상 직후나 식사 후 두 시간이 지난 시점이 가장 좋습니다. 그 시간대는 몸이 부담 없이 혈류를 받아들이고 흡수를 빠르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즉흥적으로 마시는 것보다 일정한 리듬을 만드는 것이 효과를 훨씬 더 높입니다. 그리고 음료의 종류를 한 가지로 고정하기보다는 석류, 비트, 샐러리, 사과 등으로 번갈아 마시면 다양한 성분이 혈관을 더 폭넓게 자극해줍니다. 두 번째 습관은 하루 이십 분 무리 없는 걷기입니다. 빠른 걸음은 필요 없으며 가볍지만 꾸준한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혈관은 반복되는 자극에 반응하기 때문에 걷기는 혈류를 자연스럽게 올리고 전신 순환을 회복시키는 가장 간단한 방법입니다. 특히 무릎과 골반 주변 근육을 부드럽게 쓰는 움직임은 하체 혈류 개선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 때문에 몸 전체에 활력을 불러옵니다. 하루 이십 분이면 충분하며 이 루틴은 음료가 주는 효과를 더 빠르게 끌어올려줍니다. 세 번째는 늦은 밤에 기름진 음식과 술을 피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은 더 쉽게 수축하고 혈류의 길은 조금만 방해를 받아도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늦은 시간에 기름진 음식은 혈액 점도를 높이고 술은 중추신경을 둔감하게 만들며 혈당을 급격히 흔들어 놓습니다. 이 두 가지는 자연식품이 주는 회복 효과를 한 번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밤 늦게 먹는 습관은 다음날 아침 몸의 반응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몸이 회복하는 시간대에 방해 요소가 들어가면 회복 속도는 자연스럽게 느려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중요한 습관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미루지 않고 오늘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월요일에 시작해야지, 다음 주에 해도 늦지 않겠지 라는 생각은 습관을 만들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입니다. 혈관은 시간이 흐를수록 굳고 흐름은 더 약해지며 그만큼 회복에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해집니다. 반대로 오늘부터 시작한다면 단 이 주 만에도 눈에 띄는 변화를 경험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몸은 원래 가지고 있던 기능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작은 자극만 꾸준히 반복해도 금방 반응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기억해야 할 핵심은 단순합니다. 몸은 변화를 기억한다. 혈관은 자극을 기억한다. 그리고 자신감은 습관을 기억한다. 이 세 가지가 맞아떨어지면 지금의 불안은 다시 안정으로, 잃어버린 활력은 다시 회복으로 이어집니다. 당신의 몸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을지 모릅니다. 그동안 너무 조용히 신호를 보내왔을 뿐입니다. 잊고 있었던 흐름을 깨우는 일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늘 한 잔, 오늘 이십 분, 오늘의 선택이 내일 아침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가까운 마트에서 석류 주스 한 병을 손에 들었다면 그것이 바로 변화를 향한 첫걸음입니다. 남자의 자신감은 어느 순간 갑자기 생기는 것이 아니라 작은 행동의 반복 속에서 다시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 시작은 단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